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아유, 하루가 다르게 아이들이 이쁘시네요. 아유, 진짜 시작합시다. 살루에 살루. 색감 끝내주죠. 이야, 이를 그냥 아유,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고 있습니다. 살루 육천 원입니다. 이두입니다. 자연군생 이두입니다. 요렇게 이뻐져요. 살루가 구, 곳곳에 흩어져 있는데, 네, 살루철화입니다. 어, 대박이죠. 예, 이 아이들 이제 빨갛게 물들고 중간에 잎성들이 짧아지고 있죠. 근육짱짱맨으로 분갈이 해놨더니 이렇게 멋지잖아요. 살루철화 팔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는데 어, 밖으로 뻗쳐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호. 이 아이는 자연군생 잔이에요. 잔이. 잔이 엄청 이뻐요. 어, 요 아이가 또 언니 찾으려면 한참 걸린다. 잔이 자연군생이라서 팔천 원입니다. 예. 언니 이거 어제 멋지게 있을 텐데. 예. 아우, 이 색감이 끝내줍니다. 아이들이 안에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계속. 솔솔. 오! 위에서 봤을 때는 어머 그랬죠. 예. <laughs> 안으로 보면, 안으로 보면 깜짝 놀라겠죠. 네. 깜짝 놀랍니다. 잔이 팔천 원입니다. 예, 언니 잔이 있네요. 얼, 어, 크게 십이 센티미터 분에 완전, 예, 영혼 분갈이 된 아이고, 어, 하면 되는 아이. 언니들은 일찍 와서 몸을 잘 다지고 있죠. 언니는 만 원입니다. 두 가지가 있네요. 그죠? 아우, 갔더니 스타마크가 딱 두 개만 있었어요. 얼마나 이쁜데 스타마크가. 예, 어, 큰 언니도 이쁘고 동생들도 이쁘고 난린데 스타마크 오천 원입니다. 짱짱 먹었습니다. 네. 이 뒤에는 진짜 이거 자연군생인가요? 와, 사라보니 슈퍼클로 오천 원입니다. 이야, 색감 끝내줍니다. 하엽 정리 좀 하면 더 깨끗하고 이뻐지겠는데요. 예. 어우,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잘 빠집니다. 예, 솔솔 빼가지고 분갈이 하셔서 빼셔도 되고요. 아우, 좋습니다. 사라보니 슈퍼글로 오천 원입니다. 언니는 팔천 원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네. 얼마나 빨갛게 되는지 말도 못합니다. 이게 덩치가 커서 빨리 빨갛게 안 되는 걸, 예, 이해 부탁드립니다요. <laughs> 이해, 이해 부탁드립니다.
샤포테체라입니다. 어, 샤포테체라도 너무 이쁘게 쫑쫑하게 짱짱하니 잘 묵어가지고 제가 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너무 이쁘잖아요. 샤포테 철화 팔천 원입니다. 어, 얘는 물 짱짱, 어, 짱짱합니다. 짱짱합니다. 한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맞게 심어 놓으면 짱 이쁘겠죠. 짱 이쁩니다. 샤포테체라 팔천 원입니다. 여름에도 잘, 잘 견디고 잘 크더라고요. 요거는 마젠스타입니다. 마젠스타 맞죠? 마젠스타, 마젠스타인데요. 얘도 살코빛으로 물이 그냥, 예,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연군생. 하엽 정리 좀 하고 이렇게 해야지. 예, 콩나물이 놓은 것도 아닌데. 마젠스타 요렇게 합식하셔도 너무 이쁘고 그죠? 색감이 끝내줍니다. 요새 요런 아이들이 인기가 절정입니다. 고급지고 멋지잖아요. 마젠스타 육천 원입니다. 가격 또한 착하, 착함입니다. 아침부터 입이, 예, 안 돌아갑니다. 해돋이, 해돋이. <gasps> 노, 이거 완전 굉장하지 않습니까? 해돋이. 이야, 나 진짜 대박이에요. 해돋이가. 어, 그래서 완전히 진짜 빨개지잖아요. 이 사이즈 이만큼 큰데 만 원인 것. 어, 난 진짜, 예, 너무 감동적이지 않, 않습니까? 가격이. <laughs> 이렇게 멋진, 예, 대박입니다, 여러분. 요 해돋이, 예, 분명히 보시기, 예, 꼭 보시고, 예, 강추입니다. 네, 다음 실루엣입니다. 너무 짱짱 이쁘게 잘 모아가지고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요. 너무 이쁘잖아요. 쫑쫑 묵은 아이. 예, 요런 아이 데리고 와야죠. 요게 또 있잖아요. 젤리 젤리처럼 되더라고요, 여러분. 아우, 이뻐가지고. 가격은 또 착하죠. 말을 못하겠네. 사천 원입니다요. 누구게요? 아, 글자가 나와서 아시겠네. 글램핑크입니다. 난리 났죠? 이건 십이 센티미터 분에 가야 되겠습니다. 글램핑크가요. 핑크핑크. 근데 완전히 이제 막, 예, 홍, 예, 완전 난리 났습니다. 와, 피멍이, 피멍이. 글램핑크가 또 이렇게 멋진 아이는 처음 봅니다. 육천 원입니다. 지금 좁아가지고 미어 터집니다. 구 센티미터 분에 십이 센티미터에도 꽉 차겠는데요. 아, 오늘 대박 대박이죠. 어떻게 어떻게. 어우, 짱입니다요. 파차에 파차에. 이 파차이가요, 지금, 어, 가격이 이게 삼 주잖아요. 만 원이에요. 너무 착한 가격이에요. 예. 너무 착한 가격이라서 여러분 요거 강추입니다. 요렇게 빨간색으로, 예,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파차이 만 원입니다.
대박입니다. 아, 다른 아이들도 있는데, 예, 어, 외도 한번 볼까요? 파차의 외도입니다. 얘도 색깔 난리 났죠? 예, 오천 원입니다. 아우, 대박이잖아요. 또 더 큰 아이들이 어디 있을 텐데 또 찾아야 됩니다. 이 모으는 게 시간이 걸려요. 여러분, 아, 제가 요번에 농장 가서 처음 봤어요. 홍학을. 홍학 돌기예요. 오, 돌기가 너무 또 이쁘게 나와가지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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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예, 생장 전부터 돌기가 나오기 시작해서 바깥으로 쭉쭉 뻗어갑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아이는 뭐 건강하고 이쁩니다. 색깔이 뭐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홍학 돌기 만원입니다. 홍학입니다. 홍학. 짱짱 묵은 미울입니다. 아, 나 요새 요렇게 이쁜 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 예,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오, 대박이잖아요. 미울이 또 이렇게 이쁘고 짱짱, 제가, 어, 밥 많은 아이들 막 했다가 보니까, 어, 이 아이들 짱짱 묵은 아이들 보고, 어, 너는 미안하다. 내가 다음에 데려갈게 하고, 예, 너무 짱짱 묵고 이뻐가지고 팔천 원입니다. 어, 대박이잖아요. 그래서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요. 어, 어쩔 수가 없었네. <laughs> 어, 다른 아이들한테 미안하지만 다음에 데려간다 약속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요 파이브스타. 와, 진짜 이쁘죠? 파이브스타 만 이천 원입니다. 이야, 색감이, 아, 제가 진짜 옛날부터 계속 요런 아이들이 그렇게, 나는 이쁜 아이들이 좋아요. 이쁜 아이들 다 이쁘지. 예, 니 뭐 밥으로, 어, 밥으로 숭늉, 숭늉 끓이는 소리 하네 하시겠지만은 어떻게 이쁜데, 그죠? 너무 이쁘잖아요. 세상에 파이브스타 만 이천 원입니다. 짱짱 묵었고, 예, 구 센티미터 분에 꽉 차서 십이 센티미터 분에도 꽉 찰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요거 마리아금이 철화가 풀려가지고, 어, 철화도 있긴 있네요. 오, 이거 완전히 수형이 너무 이쁘죠. 요거는 단품인데요. 마리아금이 다른 아이도 있기는 한데 요 생을 입고 가격이 너무 착하고 멋져가지고, 어, 오늘 보시는 분은 바로 데려가셔야 되겠는데요. 예, 마리아금 이만 원입니다. 색감이 완전히 불이 납니다. 금도. 예, 금도 불이 납니다. 비트 에보니 금 큰 아이는 부담스러우시며 요 아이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비트 에보니 금이요. 야, 진짜 이쁘더라요. 예, 그래서 제가 어, 작은 아이도 데려가자 해서 금이 확, 예, 예, 섞여 있는 아이들로 만 원입니다. 어우, 진짜 대박이죠. 너무 이뻐요. 요거는 왕대품인데 너무 이쁘잖아요. 금이 전체적으로 다 붉게 물이 들었어요.
오, 예, 주인 없을 때 좀 구경합니다. 주인 있을 때도 구경해도 돼요. <laughs> 너무 예쁘잖아요. 예, 비트 에보니 금. 어, 언니는 어, 예, 저기 저쪽에 있어요. 네, 비트 에보니 금 대박이죠. <gasps> 너무 화려하고 진짜 이뻐요. 이 금이 색깔이 물드는 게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너무 멋집니다. 예, 요거 이만 오천 원 갑니다. 아우, 비트 에보니 금. 이야, 진짜 요새 홍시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희 집에도 계속 홍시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 색감을, 이야, 이게 진짜 <laughs> 이 색깔 맞습니다. 가짜 아니고 진짜예요. 오, 너무 대박이지 않습니까? 홍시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짱입니다요. 짱, 짱. 오, 멜리오다스는 뭐, 야, 진짜 까망이 제가 그 쇼츠에 올려놓은 아이들 있죠. 그 까망이 중에 안 들어간 아이 우리 집에 까망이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 멜리오다스는 일 도에 오천 원짜리가 있는데 요거 육천 원짜리인데 대박이죠. 얘는 완전히, 예, 색감둥이, 색감둥이. 예, 어, 이 색감둥이 진짜 대박, 대박이지 않습니까? 요 아이는 오천 원입니다. 예, 그래서 얼굴, 얘는 이제 전체적으로다가 쫙 핑크, 핑크란다. 보라보라로. 예, 구경 구경합시다. 콩나물집에 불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댁에도 다들 이쁘죠? 로우입니다. 로우. 칠천 원짜리 로우. 예, 십이 센티미터 분이 식재되었고, 여기서 더 빨갛게 이제 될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어, <laughs> 우리가 지금 이제 문을 제가 영상 찍고 나면 다 열 거거든요. 아침부터. 예, 깜깜해질 때까지. 그러니까 아이들이 완전 꽃잔치 꽃잔치입니다. 아, 블루 드래곤. 예, 중품 맞습니다. 아, 짤짤 모아가지고 그냥, 예, 사이즈도 좋고요. 중품 십이 센티미터 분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먹이 좀 마른 것 같, 같네요. 하엽도 많고 팔천 원입니다. 블루 드래곤. 제가 좀 블루 드래곤 좀 많이 큰 아이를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예, 이 정도도 뭐 적당한 것 같아요. 겨울 되면은 자꾸 자리 없다고 하시는데, 이 정도는 한번 끼워보세요. 네. 제가 말하죠. 전체적으로 붉게 물든다 그랬죠. 난리 났죠. 예, 이 정도면 삼만 원입니다. 이 정도는 삼만 원인데 이만 원 갑니다. 저희 집에서 이만 원 갈게요. 대박이죠. 짱입니다요. 마르죠.
네, 뮤즐리는 뮤즐리대로 자기 나름대로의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짱짱 묵어서 얘들은 다, 어, 근육 짱짱맨으로 다 변했습니다. 근육 짱짱맨으로 변했고요. 아, 만 이천 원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예. 아우, 너 이뻐져라 얘기 안 해도 어떻게 이렇게 이뻐집니까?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요런 아이들 묵둥이 목대 있고 한 아이들 키워보시면 어, 뭐 여름이나 예, 무난하게 멋지게 잘 크는 아이입니다. 야, 오마주도 대품은 진짜 멋집니다. 예, 십오 센티미터 분에 제가 예전에 오, 이야, 끝내주네요, 색감이. 와, 예, 까망이 중에 까망이가 많죠, 저희 집에. 여러모로 와, 대박입니다. 예, 만 팔천 원 갑니다. 오마주. 자, 명품차 레그 타이거 마리아 삼만 원 갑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에 멋지게 식재되어 있고요. 색감도 손톱 끝이 예, 장렬입니다, 진짜. 와, 아유, 야, 솜니엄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예, 어, 다 피멍입니다. 피멍, 피멍, 피멍입니다. 어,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는데요. 어우, 더 옆으로 이만큼 뻗쳐나가고 있죠. 어우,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착한 가격에 데려가세요. 예, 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난리도 난리도 아닙니다. 예, 붉게 붉게 물드는 콩나물집에 놀러오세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부탁드려요. 뿅.